사랑꽃, 오랜 기다림으로 눈물로 피어낸 꽃 한 송이. 삶도 사랑도 한 송이 꽃이여라. 꽃으로 와서 사랑으로 지는 아쉬움, 샘물 같은 그리움이 봄볕에 흐른다. 명강 김현길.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 보여도 행복한 여자 오하라입니다. 우리 별님들 지난 일주일 동안 어떻게 지내셨나요? 저는 소중한 친구를 먼저 보냈습니다. 너무도 급작스럽고 황망하게 친구를 보내고 나니 하나에서 열까지 모두 아쉽고 미안한 마음뿐이네요. 좀 더 자주 전화할 걸, 좀 더 많이 사랑한다고 말할 걸 하며 모든 걸 후회하게 되네요. 한 친구를 보내고 나니 새삼 친구에 대한 소중함을 느끼고 자주 연락 못했던 친구들에게도 먼저 연락해서 안부를 묻게 되더라고요. 그런데 참 신기한 것은 서로 바쁘다는 핑계로 오랫동안 연락을 못했음에도 언제나처럼 정답고 다정하게 변치 않는 우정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서로 연락이 안 되면 그냥 남처럼 돌아서 버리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제가 이런 사실을 알게 된 것은 제 전화기가 초기화되면서였습니다. 지난주에 제 휴대폰에 모든 정보들이 사라져버렸어요. 그러자 친구들을 비롯한 지인분들이 연락을 해오시더라고요. 다행인 건 매니저와 제가 공통으로 갖고 있는 전화번호가 많아서 대부분의 전화번호는 다시 저장을 했습니다.
그런데 정말 재미있는 건 사람들의 반응이 몇 가지로 나뉜다는 것이었어요. 첫 번째 부류는 제가 일부러 자기를 피하려고 카톡을 막아놓았다고 생각하고서 제게 기분 나빠하고 속상해하는 사람들이었어요. 저는 그런 모습을 보고 정말 적지 않게 놀랬습니다. 아, 무언가 이렇게 피해의식을 느끼고 사는 사람들이 종종 있구나 하는 걸 깨달았어요. 두 번째 부류는 카톡이 안 되던데 혹시 무슨 일 있는 건 아니냐며 걱정을 해주는 사람들이었어요. 그런 분들에게는 저절로 감사함이 느껴지면서 죄송한 마음까지 들더라고요. 세 번째 부류는 카톡이 안 돼서 문자로 보낸다며 이렇든 저렇든 별로 신경 쓰거나 개의치 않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어찌 보면 가장 마음 편하게 사는 사람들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주 10분 수다의 주제처럼 전화기 초기화로 남은 자와 떠난 자로 저의 인간관계가 정리되었답니다. 결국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몇몇 사람들은 떠났고 저를 걱정해주거나 별로 개의치 않은 사람들만 남았죠. 솔직히 잘된 일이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듭니다. 그래도 오해하고 기분 나빠하는 사람들이 적어서 정말 다행이었어요. 우리 별님들은 어떠세요? 아는 친구나 지인이 갑자기 연락이 안 된다면 어떤 생각이 들 것 같으신가요? 이번 주 10분 수다를 통해 평상시 자신의 생각 습관을 점검해 보시는 건 어떨런지요? 오늘도 이렇게 저 오하라와 함께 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별님들 많이 많이 사랑해요. 오늘도 행복 가득가득 하세요. 해피메리 쫑쫑 빠삐!